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이십구 회 진주시의회 임시회 중 제일 차 의회 운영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임시회에서는 이천이십일 년도 행정사무계획서 작성, 제이의 추가 경정 예산안 조례안 및 각종 의안 심사 등 중요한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위원님들 건강에 유의하면서 알찬 의정활동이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회의는 의회 사무국 소관 진주시의회 회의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 심사를 위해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진주시의회 회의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을 상정합니다. 발의안을 대표해서 재상희 의원 나오셔서 제안 설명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재상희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의회운영위원회 위원님들, 그 지난 삼 년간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첨예한 대립을 앞두고 뜻을 모아 함께하기 어려운 상황들도 있었고요. 어, 기명투표가 필요했던 여러 상황과 국면을 맞이했던 만큼 특히 의회 운영이 생중계되는 상황에서 표결 방식 변경의 당위성에 대한 공감대는 충분히 조성되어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현행 지방자치법 제칠십일 조 회의규칙에 의하면 지방의회는 회의의 운영에 관하여 이 법에서 정한 것 외에 필요한 사항은 회의규칙으로 정한다라고 하여 어, 각 지방의회마다 자율적으로 운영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정된 지방자치법 제팔십삼 조 회의규칙 역시 동일하게 위임권을 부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진주시 의회가 지방자치 실현에 선도적인 모습을 시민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책무이며 대의민주주의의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개정을 통해 진주시 의회가 타 지방자치의 모범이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어, 주요 내용은 그 일반적인 표결 원칙을 이의 유무나 반대 토론이나 이의가 있을 경우에 전자표결로 시행하는 것이고요. 현행은 지금 비기록으로 해서 무기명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변경 시에는 기록으로, 기명으로 그 표결이 이루어질 것이고요. 참고사항은 그 여기 지금 명시되어 있는 것 같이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저, 어, 잠시 의견, 어, 조정을 위해서 네 시, 세 시, 십오 시 사십오 분까지 정의를 하-, 하고 그 의견 규-, 개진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어, 효율적인, 어, 의사일정을 위해서 십오 시 사십오 분까지 정의를 선포합니다.
자, 배부해드린 전문위원 검토보고서는 참고해 주시고 진주시의회 회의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에 대하여 질의하실 의원 계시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자, 재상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자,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이 없으시면 질의를 종결하고 토론을 하고자 합니다. 토론하실 의원 계십니까? 없습니까? 자, 그러면 토론을 종결하고 의결코자 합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진주시의회 회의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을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자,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원만한 위원회 운영이 되도록 협조해 주신 위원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이상으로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